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날짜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때부터 고속도로에서 단속이 엄청 강화돼요.
예. 칠월 이십일 일? 어, 어.
지정차로제라는 게 있는데, 예, 예.
지정차로제, 그치.
그게 뭐냐면 보통 고속도로 같은 데 보면 추월 차선이 있고 주행 차선이 있어요.
음, 음,
예, 근데 사람들이 추월 차선이 뭔지 주행 차선이 뭔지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어.
추월 차선에서는 추월할 때만 써야 돼. 그리고 다시 내가 주행할 때는 주행 차선으로 돌아와야 되거든요.
다시 돌아와야 돼?
그렇죠. 근데 그냥 추월 차선에서 주행을 해버리는 거야.
어. 계속 시월차선 간다 이거잖아.
그렇지. 그러면서 만약 여기가 제한 속도가 백 킬로미터다.
어,
그럼 백 킬로미터 놓고 그냥 그대로 가면서 나는 정직하게 백 킬로미터 속도 지키면서 잘 갔으니까 아무 문제 없겠지.
어. 왜, 왜 잡냐?
예. 왜 잡냐? 근데 이게 뭐냐면 지정차로제 위반인 거예요. 지정차로제라는 게 정해져 있는데 이 개념을 모르는 사람이 많은 거야. 어, 만약에 백 킬로미터라 하더라도 내가 좀 빨리 가겠다 하는 사람은 백 킬로미터 주행 차선에서 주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추월 차선에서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좀 속도를 내서 그 백 킬로미터 주행하는 차를 또 앞질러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응, 응, 응. 앞뒤로 갖고 다시 제 차선 와야 된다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정 시간 이상을 뭐 한 오 분 이상 뭐 이렇게 달리는 차들, 거기서 계속 차로를 다녀버리면 그때는 이제 그 고속도로가 막힐 수도 있거든.
어, 음,
좀 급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그렇지, 그러겠구만.
그러니까 이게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많고 내가 이렇게 뭐 정속 주행하면서 과속하지도 않았는데 왜 내가 뭐 문제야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
그러겠네. 어, 음, 그렇지. 그러겠네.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당할 수 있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정차로제가 아직까지 알려줘도 모른다 모른다 해서 경찰청에서 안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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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어, 휴가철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때 아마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거야 하는 생각을 해서 칠월 이십일일부터 집중적으로 현장을 계도하겠다는데 여기에 단속까지 하겠다는 거예요.
음, 어, 어. 계도 하면서 단독까지?
그렇죠.
그럼 미리 계도 기간을 줘야지.
근데 여기 그 지금은 이제 홍보는 하고 있어.
그래, 홍보를 많이 해야지. 계도 홍보를.
예, 지금은 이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단속 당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상습 위반 운전자나 고질 위반 운전자라는데 이걸 어떻게 판단할 거예요?
음, 음. 그, 그러지. 어떻게 판단해.
<laughs> 처음 볼 텐데. 그러니까 다 단속 당한다 생각해야 돼.
그치. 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 말은 상습 또는 고질적인 위반 운전자 단속도 병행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말은 아닌 것 같고.
음, 음. 그 차로에 그 표시가 어떻게 돼 있나, 그게?
예. 표시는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편도 고속도로가 편도로 이 차로가 있는 고속도로가 많고 또 편도 삼 차로 이상도 많잖아요.
어, 그러지, 그러지.
그 편도 이 차로 같은 경우에는 딱 차로가 두 개밖에 없으니 일 차로는 무조건 비워둬야 돼.
응,
추월하는 차를 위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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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리고 이 차로로 주행을 해야 돼요.
음,
근데 만약 어, 차가 많이 몰려가지고 시속 팔십 킬로미터도 못 낸다, 속도를.
음,
이렇게 되면 고속도로에서는 이때는 일 차로든 이 차로든 상관없어요. 이때는 추월 차로도 마찬가지 사용할 수가 있어.
음, 음. 아, 그때네. 음, 음.
예, 왜냐면, 아니, 뭐 막히는데 비워놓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지, 그러지.
그게 기준이 시속 팔십 킬로미터 기준이에요. 근데 시속 팔십 킬로미터, 예, 시속 팔십 킬로미터를 넘었어.
음, 팔십 킬로미터. 음,
이때는 추월차로는 비켜줘야 돼. 그리고 만약 내가 앞지르기를, 그렇죠.
음, 그렇지. 이, 일 차선에.
앞지르기 해야 된다 할 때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차로에는 모든 자동차, 그러니까 화물차도 다니고 승용차도 이 차로는, 그러니까 편도 이 차로일 때는 주행할 수 있는 것이고,
음. 추월 차선으로 가가지고, 그거를 그, 달릴 수 있는 그게 뭐, 시, 몇 분 이런 게 뭐 있나?
네.
몇, 그게?
아, 추월 차선, 추월 차선에 계속 정속 주행하면 안 되는 기준.
예, 예,
아, 그 기준은 보통 그 일반적으로 오른쪽에 그러니까 정속 주행하는 차가 추월 차선에 주- 주행을 할 때 오른쪽에 내가 추월해야 되는 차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일 차로를 계속 운행을 하면 그거는 그거는 정속 주행이지 추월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아, 이제 시간이 아니고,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만약 오른쪽에 내가 어, 추월해야 되는 차가 있다 한다면 그 차가 한 대만 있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계속 있을 수 있지. 응.
그러면 일정한 시간 정도까지는 추월로 보기 때문에 예, 거기까지는 상관이 없다.
그러지, 그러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이제 편도 삼 차로 이상, 이때는 이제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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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어 삼 차로라면. 그러면 일 차로는 추월 차, 차로니까 비워둬.
음, 비어도.
그리고 이 차로는 주행을 하는데 이 차로에는 화물차는 주행을 못 하는 거야.
음, 음.
화물차는 삼 차로에서 주행.
삼 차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화물차도 추월할 경우가 있잖아요.
음.
느린 화물차를 추월할 때.
그, 그러겠지.
이때는 이 차로를 이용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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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왼쪽 차로를 이용해가지고 추월하고 이 차는 또다시 반드시 삼 차로, 그러니까 오른쪽, 오른쪽 차로로 복귀를 해야 되는 거야.
삼 차로 가야겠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예. 근데 요즘에 이제 헷갈리는 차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이제 픽업 트럭, 픽업 트럭.
어떤 차요? 픽업 트럭.
예.
음, 음,
에스유브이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
왜냐하면 차체를 뒤에를 이제 트럭인데 일반 트럭 하면 우리가 포터나 이런 거 뚜껑 열려 있는 거 보면 트럭이라는 걸 알잖아.
어. 그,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요즘에 레저 이런 걸 엄청 중요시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차박하고 나, 나가서 텐트 치고 자고 이런 레저가 엄청 증가했잖아.
음, 그치, 맞아. 그건 돈 뭐,
그러다 보니까 변형 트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트럭 같이 안 보여.
음, 음.
보면. 그러면 이런 뚜껑이 있고 캡을 다 씌워놨는데 근데 법적으로 이게 트럭이야.
뚜껑이 있으니까. 예. 아, 그것도 트럭이야?
그렇죠. 근데 렉스턴 스포츠 이런 차들 그 픽업 트럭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뚜껑 같은 걸 다 씌워 놓으면 이게 에스유브이 같아요.
어. 그러지, 그러지.
예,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 근데 심지어 자기가 트럭을 사놓고도 자기가 운전하면서 이거 승용차로 착각하는 거야.
그렇지. 나도 그 승차로 알고 있었네.
예. 근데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가 아니에요.
어. 아, 트럭이야, 그게?
트럭이에요. 그러니까 트럭의 기준에 적용을 해야 돼.
트럭에 들어가? 오, 그렇구나. 이야.
그러니까 렉스, 만약 렉스턴 스포츠가 생긴 거 보면 이쁘게 멋있게 생겼거든.
<laughs> 어. 그러지.
어, 승- 완전 승용차예요.
그렇지, 승용차지.
근데 추월하겠다고 속도 내면서 일 차로로 추월을 했어? 안 돼.
어, 이야.
<laughs> 이건 트럭은 일 차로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
<laughs>
예, 근데 가서 잡았더니 이거 승용차인데요? 하면서 차주가 자기도 헷갈려 하는 거야.
<laughs> 그러겠는데.
근데 그렇죠. 근데 이게 요즘에는 옛날에는 경찰에 직접 단속했을 때 걸리잖아요.
예, 예.
근데 요즘에는 이 차에 블랙박스가 있잖아.
예. 그러지.
그걸로 찍어버리고 신고할 수도 있고 휴대폰으로 신고해야, 신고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어찌 되든 주행을 일 차로에서 뭐 몇 분 했느냐 이것도 상관없이 이 차는 일 차로에 못 들어오는 차, 예를 들어서 그 고속도로가 삼 차로다.
음, 음, 맞아. 음, 음.
일 차로에는 들어갈 수가 없는 차인 거야. 렉스턴 스포츠는.
네, 트럭, 트럭은?
그렇죠.
응, 그러니까.
트럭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단속이 된다고. 만약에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알고 나면은 아는 사람들은 많이 신고하겠죠.
응, 응. 그 전에 막 홍보를 많이 해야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이제 지정차로 통행금지, 통행을 위반했다.
응, 응, 응,
그래서 승합차 같은 경우에는 범칙금이 오만 원, 승용차는 사만 원, 이렇게 범칙금이 있는데 만약 과태료 내면은 만 원 추가하면 돼.
음, 음,
대신에 이제 벌점은 없죠. 범칙금 내면 벌점은 십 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십일 일부터 단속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 자꾸만 걸려서 내면은 기분 나쁜 기요.
그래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칠월 이십일 일이 딱 휴가 피크철 시작되는, 예, 그렇죠.
음. 한창 휴가철인, 한창 휴가철인데, 그때 또 많이 그 차량 이용할 텐데.
그렇죠. 이때 화물차 아닌 것처럼 보이는 화물차 엄청 조심해야 되고 또 추월할 때 엄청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추월하는 방법도 있어요.
<laughs> 그- 그래야 될 거거든.
뭐 이쪽 저쪽 가도 상관없겠지, 상관없겠지 하는데 아니에요. 왼쪽으로 나가서 추월차로에서 다시 복귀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야 돼.
응.
근데 어떤 차량들은 급하니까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왼쪽으로 끼어들어 버리는 거야.
음. <laughs> 그런 것도 있나?
어, 그런 차 많아요.
<laughs> 그런가?
왜냐면 이 차선이 비어 있으니까 그냥 오른쪽으로 나가서 왼쪽으로 해서 추월하든 뭐 왼쪽 가나 오른쪽 가나 뭔 상관이 있냐.
어. <laughs> 아니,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어?
근데 그 위반이야. 근데 많아요.
그래야?
예, 예, 추월차로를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 안 하고 그렇게 추월하는 차들도 많아.
어, 오, 음, 음,
근데 이게 과태료나 뭐 범칙금까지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는 이 앞차, 이 차가 큰 잘못하는 거거든.
음, 어. 그, 그러겠네. 사고, 맞아. 사고가 나면.
그렇죠. 왜냐하면 이 증거가 나오면 추월 방법 위반인 거예요.
그렇지. 음. 그래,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러면 책임이 엄청 커지는 거야.
그래, 그러겠네.
그렇죠. 그 사고 안 나면야 뭐, 뭐 과태료나 벌금 좀 내면 되지만 사고 났을 때 그리고 지정차로도 마찬가지 화물차 사고가 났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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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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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렉스턴 스포츠 일 차 달, 일 차로 이 차로 달리다가 사고가 났어.
지 차로가 아닌데 운전을 해서 사고가 났으면 이 사람 책임이 훨씬 큰 거야.
음. 그러니까 참 맞다. 맞다, 맞다. 사고 나면 그거 참 그러겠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과태료 벌금 아깝다. 이거는 조그만 거고 사고 나면 이게 상당히 큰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휴가철뿐만 아니라 하더라도.
음. 평상시 습관을 이렇게 들여야지. 그래서 즐거운 휴가철을 맞이해야지. 그리고.